반갑습니다. 오오리입니다. 오늘의 오락은 그로우 어 가든. 이게 무슨 게임이냐면 무려 동접자 백만 명을 유지 중인 현재 로블록스 일 등 게임입니다. 동접자 백만이면 정말 역대급 게임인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 이 게임을 제외한 모든 게임의 동접자를 더해도 이 게임이 더 많습니다. 무려 백만 명에게 선택받은 이 게임, 이거 유튜버로서 절대 참을 수가 없죠. 도대체 얼마나 재밌길래 백만 명이 하고 있는지 바로 하러 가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가보자! 그로우 어 가든 가보자. 오, 일단 캐릭터는 그대로고, 아, 여기가 내 농장이구나. 자, 그럼 일단은 화살표를 따라 가봅시다. 씨앗 상점. 음, 이렇게 씨앗들을 사서 농장에 심는 거구나. 지금 돈이 이십 원 있네. 자, 그러면 이 당근 씨앗 이걸 두 개 사자. 자, 샀고 그 다음 다시 농장으로. 그냥 이거 뭐 아무데나 심으면 되나? 자, 뭐 그냥 심어보자. 오, 아, 이거 심은 거야? 와, 야, 뭐야 이거. 당근 자라는 속도 뭐야? 야, 이 정도면은 그냥 농사를 지을 게 아니라 이 마법의 땅을 갖다 파는 게 훨씬 돈 되겠는데? 자, 일단 당근을 다 캤는데, 자, 이제 이 당근을 여기다 갖다 팔면은 되나? 오, 사십육 원. 이십 원으로 당근 씨앗 사가지고 바로 두 배 이상으로 불려버리는, 이게 바로 창조경제지. 자, 그러면 이제 당근 씨앗 네 개를 더 사서 갖다 팔면은 이제 백 원. 야, 이 게임 너무 쉬운데? 바로 부자 될 것 같은데? 그냥 심기만 하면 바로 그냥 쑥 일어나라. 야, 잠깐, 뭐야 이거? 아니, 이거 당근 아니고 어디 기둥 뽑아온 거 아니야? 와, 이건 얼마지? 이 정도면은 거의 한 이천 원 정도 받지 않을까. 다 팔면은 와, 이백삼십 원. 이야, 이거지. 자, 이제 이백 원 있으니까 뭘 사지? 이제 당근 말고 스트로베리 한번 심어봐야겠다. 자, 딸기를 심어주면은, 아, 이거는 조금 오래 걸리네. 어, 뭐야, 사라졌어. 내 딸기. 아, 자라고 있구나. 어, 다행이다. 중국산 씨앗 산 줄. 아, 근데 당근은 심으면 바로 자라서 좋았는데 이거는 조금 오래 걸리네. 어, 잠깐만. 자, 이것도 사십 퍼센트, 이것도 사십 퍼센트. 근데 이거는 한 세 배 더 큰데? 혹시 이것도 아까 그 당근처럼 왕딸기 나오나? 뭐지? 왜 크게 자라는 거지? 그냥 운인가? 자, 오케이, 다 자랐다. 근데 수확이 안 되는데? 딸기가, 딸기가 안 자랐네. 무슨 브로콜리만 네 개 생겼어. 아, 이거는 당근처럼 수확하면 끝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심어 놓으면 계속 갖다 팔 수 있나 보네. 자, 다 자란 딸기를 수확해주면, 어, 이렇게. 자, 당근은 하나에 이십 원 정도 했으니까 딸기는 그러면 한 삼십 원 주나? 칠십 원? 나쁘지 않은데?
어, 근데 이건 뭐야? 야, 황금 딸기도 나왔는데? 오, 골드 딸기. 아니, 딸기를 심었는데 금똥이가 나오잖아. 이거 뭐야? 야, 이건 얼마야? 이 정도 금이면 거의 몇십만 원 하겠는데? 이거 얼마예요? 사백 원? 아니, 비싸긴 한데, 아니, 그래도 금인데. 아니, 지금 금 한 돈에 오십삼만 원이 넘는데. 아, 이 아저씨한테 돈 떼인 것 같은데? 자, 그러면은 천 원 있으니까 블루베리랑 오렌지, 토마토 살 수 있는데, 이거는 토마토 사도록 하겠습니다. 토마토는 이쪽에 심자. 자, 무럭무럭 자라나라. 아니, 잠깐만. 저거 뭐야? 내가 지금 잘못 보고 있는 건가? 아니, 왕딸기잖아? 와, 이거 뭐야? 그치, 이런 게 나와줘야지. 야, 이거 한입 하고 싶은데? 이거 못 먹나? 야, 이거 재밌네. 아, 이게 뭐 하는 게임인가 했는데 이렇게 수확하는 재미가 있네. 자, 왕딸기는 얼마일까? 오, 삼백칠십 원. 토마토 팔지도 않았는데 벌써 천육백 원 넘게 벌었습니다. 나 농사에 소질 있나? 자, 그러면 천육백 원으로 이제 다른 씨앗 사보자. 이거 더 높은 등급의 씨앗은 어떻게 얻는 거지? 아예 수량이 없어서 살 수가 없네. 어, 뭐야 이거? 이거 사야 될 것 같은데? 레전더리인데? 상점 초기화까지 사 분 남았고 천사백 원만 빨리 벌어보자. 오케이, 딱 삼천 원. 무려 레전더리 등급의 호박 씨앗 flex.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직 토마토도 다 안 자라는데 레전더리 등급의 호박? 이거 오늘 다 자라긴 하겠지? 자, 이제 뭐 사지? 오! 오! 또 생겼다! 사과나무랑 대나무. 잠깐만, 삼천이백 원에 사천 원. 아, 너무 비싼데? 딸기를 갖다 팔면은 어떻게 될라나? 어, 잠깐만, 뭐야 이거? 딱 봐도 심상치 않은데? 아, 잠깐, 이거 먹고 싶은데 타겟팅이 안 돼. 아이, 다 비켜봐. 삽 어딨어, 이씨. 다 나와. 다 비켜. 어딜 지금 심상치 않은 딸기 있는데 이제야 좀 깔끔하네. 야, 이게 뭐야? 이거 손이라도 닦고 와서 따야 될 것 같은데? 자, 수확. 레인보우. 우와, 지금까지 수많은 딸기를 팔았지만 이런 딸기는 네가 처음이야. 야, 이건 얼마야? 와, 천사백 원. 야, 야무지네. 야, 이러면 이제 살 수 있겠다. 아, 근데 돈이 없어가지고 둘 다 못 사고 대나무 하나 사자. 어, 딸기 괜히 팔았나? 농장이 갑자기 휑해졌네. 너 혼자 남으면 쓸쓸하니까 너도 내가 보내줄게. 그리고 대나무 심자. 오, 이건 바로 자라는데? 아, 이게 등급에 따라 더 늦게 자라는 게 아닌가 보구나. 얘가 토마토보다 빨리 자라네. 자, 그러면 대나무 자라는 동안 다른 농장 구경이나 가볼까? 야, 이건 뭐야? 버섯나무가 있어. 어, 잠깐만. 이거 내가 캘 수 있나?
야, 로벅스 내면 훔칠 수 있다고? 그 딱 봐도 귀해 보이는, 아! 아, 바로 캐갔네. 아, 이래서 눈치 빠른 녀석은 한 번 더 심어봐라. 바로 그냥 뜯어가야겠다. 아니, 뭐야? 나갔어. 와, 이놈 진짜 눈치 빠르네. 오! 오, 야, 뭐야 이거. 와, 내 대나무 엄청 커졌는데? 오십 퍼센트가 이 정도라고? 야, 이 정도면 거의 내 건. 와, 드디어 다 자랐다. 보이십니까? 이 끝없는 대나무. 이야, 이거지. 이걸 어떻게 한 손으로 들고 있냐? 오케이, 이것도 한번 가격 확인해보자. 이 정도 대나무 한 오천 원 받을 수 있다 봅니다. 야, 칠천 원? 이거지. 가격 한 천 원에 후려쳤으면은 그냥 아저씨 뚝배기 대나무로. 아, 대나무 더 사고 싶었는데 이번 상점에는 대나무가 안 떴네. 야, 그러면은 수박 하나 사보고, 너무 오래 걸리는 거는 딱히 사고 싶지가 않은데 일단은 수박을 한번 심어보자. 자, 수박 심으면 제발 빨리 자라라. 영 퍼센트. 심상치 않은데? 내가 봤을 때 이것도 오늘 안에 못 본다. 조금 빨리 자라게 해주는 물건 없나? 자, 그러면은 제가 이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아까 훔치기가 있었잖아요. 그거 보자마자 딱 떠오른 게 있죠. 자, 농사 왜 짓습니까? 농사 돈 벌려고 짓죠. 하지만 그 말을 반대로 생각해보면 돈이 있으면 농사를 안 지어도 된다. 저는 로벅스로 다른 사람 농작물 훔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훔치러 가보자. 자, 사람 많은 서버로 다시 들어왔는데 잠깐만, 뭐야 이거? 오백사십일억? 지금 내 돈이 오천육백 원인데 오백억? 이거 벌써 맛있는데? 와, 뭐야? 이거 내가 아는 농장이 아닌데? 아니, 이 사람들 도대체 뭘 심어놓은 거지? 야, 잠깐만, 일 등 농장 어딨어? 이 사람이다. 오백억 농장의 주인. 자, 여기서 뭘 털어야 잘 털었다고 소문이 날까? 버섯도 비싸 보이긴 하는데 이거 뭔가 딱 봐도 하나밖에 없는 요거, 이게 제일 비싸 보인다. 이거 한번 털어가 보자. 자, 타겟팅 잘해서 collect. 하나에 삼십칠 로벅스 제가 야무지게 훔쳐가도록 할게요. 구매. 자, 이러면 어떻게 돼? 어? 안 들어왔는데? 아니, 저 이거 샀는데? 이제 이 망고는 제 건데? 아니, 잠깐만, 돈은 나갔는데? 구매. 아니, 샀잖아요! 뭐야? 아니, 뭐 이런 거지 같은 게임. 아니, 내 로벅스. 아니, 진짜 뭐지? 그 삽을 어떻게 못 훔치나? 아, 사기당했어. 아까 다른 농장 보다가 여기 오니까 왜 이렇게 초라하냐? 우와, 이 사람 뭐야? 볼링공을 들고 다니는데? 어? 뭐야? 야, 아, 이거 과일을 줄 수 있어. 뭐야, 이 토끼는. 야, 토끼도 받았어. <laughs> 이 사람 혹시 하늘에서 온 천사인가? 야, 이거 한번 팔아보자. 이거 얼마지?
아, 육백 원. 아니, 잠깐만. 이 토끼도 팔 수 있나? 만 이천 원? 와, 팔 수 있네, 토끼? 아, 근데 생명을 사고 파는 건 조금 아닌 것 같기 때문에 이번 한 번만 눈 딱 감고 팔도록 하겠습니다. 저 사람이요? 토끼를 죽이거나 하겠어? 잘 키워주실 거야. 자, 그럼 돈도 생겼겠다. 쇼핑이나 한번 해볼까? 야, 선인장! 잠깐 오만 원, 만 오천 원. 아, 오만 원은 안 될 것 같은데? 야, 이거는 꼭 사자. 어떻게든 돈 벌어. 호박 얼마나 남았어? 아직도 칠십팔 퍼센트? 아, 잠깐만. 아, 이거 이러고 싶진 않은데 어떻게 국어를 조금 해야 되나? 아이, 그래도 자존심이 있지. 어떻게 국어를. 아이, 대답을 안 해주네. 아, 어떻게 구걸할 곳 없나? 어? 설마 그 블루베리 나 주려고. 와, 이거지. 와, 잠깐만. 이거 갖다 팔면은 돈 좀 될라나? 그치. 감사합니다, 진짜. 제가 이 은혜는 이 영상이 끝나기 전까지 절대 잊지 않을게요. 자, 그러면 바로 선인장 구매. 자, 선인장 심자. 이거는 빨리 자랐으면 좋겠는데? 이것도 오늘 못 보겠네. 그래도 호박은 어느 정도 자랐어. 게다가 심지어 뭔가 심상치 않은 빛을 띠고 있어. 파란색, 잠깐만. 파란색 호박이면은 그냥 상한 건가? 이 농장의 주인 기절시킨 다음에 어떻게 농장 소유권 못 옮기나? 열매 내놔. 열매 내놔. 아! 좋은 생각이 났다. 이게 열매를 줄 수 있으니까 이 당근을 주면서 뭐 하나 달라 해보자. 혹시 알아? 기분 좋아가지고 저 포도 하나 따주시지? 여기 있네. 여기 있네, 부자님들. 여기 혹시 농장 주인 되십니까? 제가 이 당근을 하나 어떻게 드릴 테니까. 그치? 당근 받으셨네. 야, 뭐야 이 고추. 설마. 와, 이거지! 받아버렸다. 야, 얼린 망고. 야, 나 부자 된 거 아니야? 잠깐만, 망고 얼마야? 이거 얼마입니까? 야, 백만 원? 이런 미친. 농사 왜 함? 그냥 당근 심어서 돌리면은 백만 원이 생기는데. 나 이제 사고 싶은 거 다 살 수 있는데? 그냥 당근 다 사. 당근 사서 돌려. 뭐 이런 호박? 호박도 주자. 아까 그 사람한테 가서 호박 주자. 여기 안녕하세요. 이번에 이 실한 호박이 나와가지고 제가 이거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. 혹시 주인님 어디 계시지? 아, 주인님 여기 계시네. 주인님 이거 드릴게요. 이게 제 농장에서 키운 건데 아주 실한 호박인데, 야, 받으셨네. 받으셨으면 뭐가 좀 돌아와야 되지 않나? 그치. 그 손에 든 거, 아, 망고 또 받았다. 야, 너무 행복한데? 아까 그 호박이 얼마였을진 몰라도 이거보단 싸겠지. 이거 얼마야?
칠십만 원. 순식간에 백구십만 원 생겼다. 아니 근데 사실 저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길 가다가 쓰레기 쥐어줬는데 갑자기 오만 원짜리 준 그런 느낌 아닌가? 이제 뭐 할 게 없는데? 이런 거 뭐 자라봤자 뭐 얼마나 하겠어. 심지어 코코넛은 한참 전에 심었는데 이제 이 퍼센트야. 이거는 깔끔하게 포기하고 기회 되면은 다음 영상에서 수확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영상의 반응이 좋다면 그로우 어 가든 이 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오리다.